더운 여름에 많이 찾게 되는 음료수, 더 새로운 건 없을까요? 수련관에서는 더위를 극복할 YES카페 신메뉴 공모전 미리 맛보는 여름이 진행되었습니다. 청소년 기획단과 청소년 관장이 함께 기획한 이번 공모전은 중고등학생으로 이루어진 팀과 가족까지 모두 열 개의 팀이 참여했는데요. 과자와 아이스크림을 올린 달콤한 음료수부터 오미자와 레몬을 넣은 상큼한 차까지 각양각색 다양한 메뉴가 등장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기획단과 함께하는 하이 청소년 이벤트로 음료 만들기를 한번 미리 맛보는 여름이라는 주제로 음료를 만들어 봤는데요. 기존에 있는 메뉴만 판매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메뉴를 한번 개발해보고자 오늘 이렇게 열게 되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일 부랑 이 부로 나눠, 나눠서 진행하고 있는데 다 너무 맛있고 너무 열심히 만들어 주셔가지고 다 팔고 싶은데 심사하는데 조금 많이 힘.
이번 공모전에 당선된 팀은 맛있는 치킨과 카페 이용권을 받을 수 있고 신메뉴들은 한 달 동안 YES카페에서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남시 청소년 수련관 YES카페에서 새로운 음료수를 즐겨보세요.